요즘에는 주변을 살펴보면 러닝 크루와 같은 달리기 동호회나 운동 모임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달리기를 중심으로 한 이런 모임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어서 운동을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달리기를 좋아하는 매니아들까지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달리기는 특별한 장비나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운동을 계획할 때 시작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보다 큰 장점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야외 활동을 하기 좋은 계절에는 전국 각지에서 일반인들도 쉽게 참가할 수 있는 다양한 컨셉의 달리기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나 십 킬로미터 같은 작은 목표부터 하프코스, 풀코스 마라톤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달리기는 운동이 부족한 요즘 사람들에게 중요한 건강관리 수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달리기를 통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달리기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달리기만 하는 경우 특정 근육 그룹만 반복적으로 사용하게 되어서 신체에 불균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이 깨진 신체는 부상의 위험이 높아지고 이로 인해 달리기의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체중을 반복적으로 지탱하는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근육의 힘이 부족하면 데미지가 누적되고 피로가 빨리 찾아와 관절과 인대에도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달리기를 하는 동안 사용되는 에너지는 지방 외에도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까지 사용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전체적인 근육량의 감소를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은 왜 반드시 달리기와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오해와 잘못된 상식들이 알려져 왔는지에 대해서 연구와 논문을 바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달리기 매니아들이 달리기를 주 운동으로 삼고 이를 오랫동안 지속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달리기 하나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운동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달리기는 심장과 폐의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며 체중을 줄이는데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그리고 달리기는 특정 움직임을 오랫동안 반복할 수 있는 힘, 즉 지구력을 길러줍니다. 지구력이야말로 달리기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가장 중요한 능력이기도 하겠죠. 오랜 시간 달리기를 하다 보면 달리기에 최적화된 몸이 만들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나 달리기만으로는 채울 수 없는 마지막 부족한 퍼즐 한 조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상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신체의 내구력입니다. 부상은 주로 순간적인 충격이나 비정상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애석하게도 달리기만으로는 갑작스러운 부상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내구력을 기르기 어렵습니다. 달리기와 함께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강한 근력 운동이 병행되어야만 예기치 못한 부상으로부터 견뎌낼 수 있고 부상이 발생했을 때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를 결과로 한 논문을 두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에서는 근력 운동이 달리기 경제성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경제성은 달릴 때 소비되는 에너지의 효율성을 말하는데, 근력 운동을 함으로써 달리기의 경제성이 향상되고 이로 인해 같은 속도로 더 오래 달릴 수 있게 되며 오랫동안 반복되는 움직임 패턴으로부터 발생하는 누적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서 부상을 예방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할 경우 달리기의 퍼포먼스와 회복 속도가 모두 향상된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팔 주간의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달리기와 근력 운동을 병행한 그룹이 달리기만 한 그룹보다 더 나은 퍼포먼스를 결과적으로 보였으며 잘못된 움직임으로 인한 부상의 발생률 또한 낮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달리기와 근력 운동을 같이 하면 근육이 커져서 달리기에 방해가 된다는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마치 편의점 알바를 하다가 재벌이 되어버릴까봐 걱정하는 것과 같다고 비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 한 가지에만 집중해도 마음먹은 것처럼 늘리기 어려운 것이 근육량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근력 운동을 함께하지 않고 달리기만 오랫동안 지속할 경우에는 근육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에 사용되는 유산소성 에너지 대사가 지방뿐만 아니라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까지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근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근육량의 감소는 가장 먼저 운동 수행 능력을 저하시키고 운동 효율성이 떨어지면서 부상의 위험이 높아지고 전반적인 신체 기능이 약해지는 악순환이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이천십삼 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근력 운동을 병행하지 않고 유산소 운동만을 지속하면 근육량이 줄어들고 근육의 질도 저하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사십 대 이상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근력 운동이 없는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만을 하였더니 근육량이 평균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고 근육 내 미토콘드리아의 밀도 또한 감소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미토콘드리아의 밀도 감소는 유산소 운동 능력의 저하와도 연결이 됩니다. 무엇보다 달리기만으로는 손실된 근육을 다시 증가시키기 어렵습니다. 근손실은 특히 나이가 들어 사십 대를 지나면서 자연적인 근감소증과 함께 더욱 빨라지게 되는데, 이를 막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강도 높은 근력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관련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오십 대 이상의 남성과 여성을 대상으로 근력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기적인 근력 운동을 실시한 그룹은 근육량이 유지되거나 증가한 반면 유산소 운동만을 한 그룹은 근육량의 뚜렷한 감소를 보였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드는 오십 대 이상의 연령대임에도 불구하고 근력 운동을 하는지 하지 않는지의 여부가 신체 발달의 방향을 완전히 반대로 이끌어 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달리기를 즐기는 사람들은 반드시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 근손실을 방지하고 전반적인 신체 균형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달리기를 좋아하는 여러 사람들로부터 근력 운동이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오해를 적지 않게 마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근육의 타입인 지근과 속근이 서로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이 두 가지 타입의 근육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함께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은 근육 섬유의 구성에 대한 잘못된 이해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지근은 장시간 지속적인 활동을 가능하게 하고 장거리 마라톤과 같은 지구력 스포츠에서 주로 사용되는 근육입니다. 반면 속근은 짧고 강한 힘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데 단거리 스프린트와 같은 고강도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이 두 가지 타입의 근육 섬유는 서로 다른 역할을 하고 있지만 반드시 둘 중 한 가지 타입으로만 발달시켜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가지 근육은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한 운동으로 충분히 동시에 발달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연구는 근력 운동이 달리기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력 운동을 병행한 달리기 선수들은 근손실을 방지하고 부상 위험을 줄이면서 전반적인 운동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장거리 달리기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이 연구는 적절한 근력 운동을 통해서 지구력과 속도를 모두 향상시킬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달리기를 통해서 지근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근력 운동을 통해서 속근까지 모두 고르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운동 방식을 병행하였을 때 발달과 성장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를 즐기는 사람들은 지근과 속근이 서로 다르다는 이유로 근력 운동을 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두 가지 타입의 근육 섬유를 모두 강화함으로써 전반적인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더 강한 신체를 만들 수 있게 되겠죠. 이런 운동 방식은 달리기 퍼포먼스의 향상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과 운동을 꾸준히 지속해 가는 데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몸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최적화되어 있는 최고의 운동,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높은 강도의 근력 운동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달리기를 이제 막 시작한 런린이부터 동호인 매니아층에 아우르기까지 부상을 견뎌낼 만한 단단한 내구력을 가진 몸을 만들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건강을 위해 근육을 지키고 더 잘 키워나갈 수 있도록 근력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력 운동이 병행되지 않는 달리기는 오랜 시간 반복되었을 때 신체 불균형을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누적되는 데미지로부터 만성적인 부상이 발생할 수 있고, 유산소성 대사 활동으로 인해 근육 단백질이 에너지로 사용되어 근손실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근력 운동은 어떤 운동을 하든지 반드시 루틴 속에 필수적인 바탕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반찬을 편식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운동 역시 마찬가지로 좋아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들을 균형 있게 하나씩 쌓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더 알게 되었으니 앞으로는 더 건강하고 섹시한 운동 루틴을 만들어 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끝!